안녕하세요. 노숙하는 남자 개베이비입니다. 오늘은 제품 한번 언박싱과 리뷰를 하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해외 직구로 구매한 게 있어요. 시에라 디자인에 나온 클리어 윙이라는 제품입니다. 좀 오래 기다렸어요. 오래 기다렸는데 한번 오래 기다린 만큼 만족도가 있을지 오늘 언박싱과 한번 제품을 설치까지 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언박싱을 한번 해볼게요. 해외에서 그대로 지금 온 상태예요. 오늘 받았고 이제 한번 언박싱 해볼게요. 자, 보시면 박스 안에 이렇게 이제 이런 완충재 들어있고요. 그리고 아마존에서 구입한 내역 영수증입니다. 영수증까지 이제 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본체. 자, 이 시에라 디자인 나온 클리어 윙이라는 제품이고요. 2P입니다. 2P 제품이고 국내에서는 나오질 않아요. 아마 제 영상이 국내 첫 아마 유튜브 영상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한번 풀어볼게요. 조심조심. 스펙이 많이 나와 있어요. 인터넷에 스펙이 많이 나와 있는데 저는 한글로 된 스펙은 없고, 제가 이 스펙 같은 경우는 직접적으로 제가 한번 무게부터 해서 한번 <clears throat> 재볼게요. 자, 무게가 가장 가벼운 게 1.78 미니멈이죠, 최소. 그리고 이제 최대 했을 때 2.1kg까지 가는 그런 제품이래요. 자, 일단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사이즈. 가로 길이는 약 한 48cm 정도 나와요. 48cm 정도 나오고 높이는 13cm. 이 패킹 사이즈가 보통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로 폭도 한 15cm 가량 나와요. 15cm 나오고 있습니다. 무게 한번 재볼게요.
무게가 2.28kg 나왔습니다. 무게가 보시면 2.28kg, 2.28kg 나왔고, 뭐 스펙하고 거의 비슷해요. 그러니까 맥시멈이니까 스펙하고 거의 비슷하고, 일단 구성품 한번 살펴볼게요. 구성품은 일단 케이스 버클을 풀고요. 그리고 풀면은 이렇게 빠르게 펼칠 수 있는, 요즘에 많이 보는 스타일이에요. 케이스는 요즘 MSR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많이 나오고, 한번 두께가 있고, 그리고 이제 내부는 뭐 외부는 일단 간단한 천 같은 경우로 이렇게 그냥 돼 있고요. 이걸 벗겨내면 이게 방식이 보면은 좀 약간 말아져 있어요. 저희가 백패킹 할 때하고 비슷한 방식으로 말아져 있어요. 그리고 이게 폴, 그리고 폴팩 주머니. 이게 좀 시에라 디자인 같은 경우는 폴과 팩을 할 때 공통적으로 보시면은 폴과 팩 같은 경우 주머니가 따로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그런 형태를 보이고 있어요. 시에라 디자인은 이게 좀 약간 독창적인 분위기인 것 같아요. 그리고 폴은 DAC 폴을 사용했다는, NSL 폴을 사용했다라는, 예, 이런 이제 증서가 나와 있고요. 자, 위에 폴입니다. 아, 팩입니다. 팩. 팩인데, 팩은 V팩이나 Y팩이 보통 들어가 있는 거에 비해서 팩 같은 경우는 그냥 이런 그냥 막대팩 같은 이런 식이에요. 이거는 많이 휘고, 그렇죠. 이건 좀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백패킹에선 거의 보이지 않는 그런 건데, 이거는 아마 지금 DAC 마크가 돼 있지 않고 시에라 디자인 마크만 있는 거 보니까 요거는 DAC에서 나오지 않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둘, 넷, 여섯, 여덟, 10개 이런 팩이 들어있습니다. 일단 이 제품 자체가 그렇게 고급형 스펙으로 나온 제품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좀 약간 저렴하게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 아무래도 DAC 폴이나 알루미늄을 쓰지 않은 것 같아요. 제 예상에는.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이쪽 폴 주머니 쪽에 가보시면 이게 보증서, 품질 보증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설치 방법까지 나와 있는 이런 사용 설명서가 있어요. 네, 사용 설명서들, 그리고 뭐 어떤 거 조심해라, 뭐 이런 식으로 뭐 영어로 써 있는데 <laughs> 그건 제가 모르겠어서, 자, 이거는 내려 집어넣을게요. 그럼 폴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폴.
폴은 DAC 폴이 맞아요. DAC 폴이고 DAC 폴에서 가장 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방법, 쉬운 방법이 있어요. 이 토이 부분을 보면 알 수 있어요. DAC 폴 같은 경우 이 독특한 토이 부분이 좀 독특해요. 다른 부분들도 있지만 이 부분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독특한 토이 부분이 있는 걸 보면 DAC 폴이 맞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개로 각각 나눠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보편적인 텐트들, 이 크로스에서 사용하는 그런 텐트들과 매우 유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도 집어넣어 놓고요. 자, 폴을 살펴봤고요. 자, 그리고 이제 메인, 이제 플라이하고 메인 부분을 살펴볼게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지금 플라이 부분 같은 경우는 약간 흰색은 아니고 약간 은색, 회색, 약간 연한 회색, 흰색에 가까운 회색에 좀 가까워요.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이제 양쪽에 문 있는 쪽이 각각 색깔이 다른 게 나오는데, 이거는 제가 설치를 하면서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메인 텐트 메인 같은 경우는 이렇게 파란색 계열로 돼 있어요. 파란색 계열에 이제 3계절용이다 보니까 이렇게 메쉬 부분이 많이 강조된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한번 설치를 하면서 설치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제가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자, 텐트, 이너 텐트 설치가 다 완료됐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프레임을 외부에서 이렇게 연결하는 이런 기본적인 방식이고요. 보시면 이렇게 문 같은 경우는 D자 형태로 이렇게 돼 있어요. 위쪽부터 아래쪽까지 전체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D자 형태. 아주 기본적인 그냥 일반적인 풀 메쉬, 전체 상단부가 풀 메쉬로 되어 있어서 여름에는 굉장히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이너에 한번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이너 텐트 사이즈를 재보면 펼쳐놨을 때 내경 사이즈가 1261m 26 정도 나옵니다. 1m 26가량 나오고요. 꽤 넓은 편이에요. 1m 26. 그리고 길이는 2m 30 나와요. 그래서 누울 수 있는 공간에서 같은 경우는 아래쪽 배낭을 놓고서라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제 플라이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아래쪽은 일부러 그냥 텐션을 주지 않았어요. 얘가 데크 위쪽이라서 안쪽 부분 보면 전체적으로 잡을 수 있는데, 전체적으로 이거는 그냥 겉에만 플라이를 덮여놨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전면부의 출입구와 뒷면 출입구의 색상이 틀려요. 앞뒤가 따로 있지는 않는데 필요에 따라서 아면 노란색을 전면으로 할 때도 있고 파란색을 전면으로 할 때도 있고 이렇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형태는 엘릭서, 예전 엘릭서 옛날 버전 치는 거와 방식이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한 개씩 이렇게 플라이를 양쪽으로 출입구 부분, 그래가지고 앞쪽, 앞뒤쪽 전실 이렇게 해서 할 수 있는 모습이고요. 한번 출입구를 한번 걷어 볼게요. 기존 엘릭서하고 비슷한, 어떻게 보면 디자인 자체가 비슷한데 폴 자체는 약간 틀리고 디자인은 비슷한데 좀 전체적으로 커요. 2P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길이도 길고 그리고 넓습니다.
길고 커요.
안쪽 부분 한번 살펴볼게요.
머리 위에다가도
안쪽 부분의 좋은 점은 다른 거랑 다르게 이제 전체 풀 메쉬인데 이 부분이 포켓들을 넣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가운데 랜턴을 넣을 수 있게끔, 랜턴 같은 거 걸 수 있게끔 3개가 있고요. 고리가. 그 외에도 여기에다가 걸 수 있는 이런 포켓이 양쪽에 또 포켓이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지금 안쪽에 보시면은 벨크로가 다 있어요. 그래서 폴을 잡아주는 부분이 있는데 폴을 잡지는 않았고요. 그리고 사이드 쪽도 포켓이 많아요. 수납 포켓이 굉장히 많아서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이거는 메쉬는 원래 팽팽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 벨크로 작업을 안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뒤쪽하고 앞쪽은 동일해요. 동일한데 색깔만, 뒤쪽은 노란색, 그리고 앞쪽은 파란색. 상황에 따라서 앞뒤로 바꾸면 딱 될 것 같습니다.
시에라 디자인에서 나온 클리어윙 텐트를 알아봤습니다. 클리어 윙이라는 게 생각을 해보니까 위에 뭐 깨끗해서 그런가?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검색을 해봤더니 클리어 윙이라는 게 무슨 뭐 특수한 나방 계열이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이게 보니까 그 나방하고 펼쳐놨을 때 생김새가 비슷해서 그런 이름이 붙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 클리어윙 제품 같은 경우는 최근에 시에라 디자인에서 나온 색상 노란색, 그리고 파란색, 그리고 하얀색, 회색 계열이죠. 이런 거를 동시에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최신 작년 디자인으로 지금 나온 제품이고요. 그리고 다른 시에라 디자인과 다르게 시에라 디자인 제품들은 예전부터 과거부터 약간 약간씩 업그레이드가 돼가면서 제품들이 계속 변경돼가면서 지금까지 왔는데, 클리어윙 같은 경우는 아예 새 모델이에요.
시에라 디자인.
뭔가 기존 모델에서 업그레이드가 됐다거니 그런 제품이 아니고 전혀 새로운 제품의 모델입니다. 요즘에 시에라 디자인에서 새로운 모델들을 기존에 있던 것도 업그레이드 아니면은 새로운 방향으로 지금 계속 업그레이드를 하거나 새롭게 만들고 있는데, 그 중에서 굉장히 좀 새로운 디자인의 그런 텐트예요. 겉모습은 어떻게 보면은 엘릭서하고 비슷해요. 그리고 안에 들어가는 뭐 플라이 재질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엘릭서와 좀 비슷하다라고 볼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엘릭서보다는 이제 느낌상으로 봤을 때 조금 더 겉면 플라이 원단은 조금 더 튼튼하고, 그리고 안쪽 부분 같은 경우는 전부 풀 메쉬로 돼 있어서 그런 여름에 엄청 시원하게 할 수 있다든지, 그리고 이제 플라이 같은 경우 벗어내면 엄청 시원하게 사용할 수도 있고, 플라이를 덮었을 때는 한겨울까지 힘들더라도 늦가을까지, 그리고 초가을까지 같은 경우는, 아니 초겨울 그리고 늦가을까지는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보입니다. 일단은 전체적인 평을 하자면 예뻐요. 예쁘고 아주 기본적인 형태의 예쁨과 실용성을 더해준 텐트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넓어요. 다른 텐트에 비해서 길고, 길이도 길고, 그리고 옆으로도 좀 적당히 넓어서, 그리고 전실 부분이 굉장히 좀 넓습니다. 다른 이런 형태의 텐트에 비해 전실도 꽤 넓고, 그래서 충분히 2인용임에도 불구하고, 보통 2인용 텐트들은 두 명이서 들어갔을 때 좀 좁거든요. 그리고 키 큰 사람 같은 경우는 좀 힘들고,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충분히 그 정도의 공간을 차지할 수 있고, 그 정도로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장점이 많은 텐트 같습니다. 자, 텐트 자리를 옮겼어요. 이제 야행을 하려고 이 텐트를 옮겨서 했습니다. 전면, 후면 다 개방했고요. 이렇게 가운데 쪽 pack down을 해서 모습입니다. 일단 사용을 해봐야 되겠지만 일단 풀 메쉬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쾌적하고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대부분 대신 위쪽 플라이 부분이 이제 회색, 좀 은색 계열이라 이게 반사되고 예쁘긴 한데 이게 오염이나 이런데 어떤지도 한번 봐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